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삶을 인도하시는 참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 말씀으로 이제 창세기 강해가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요셉의 죽음과 요셉의 유언을 다루고 있는데요. 우리 요셉의 죽음과 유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십칠 세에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와서 애굽에서 구십삼 년을 지내다가 이 백십 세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요셉은 총리가 된 이후에 두 자녀를 낳고 삼 대까지 누리는 복을 받았지만 요셉도 결국 백십 세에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아멘. 어, 도스토옙스키가 쓴 어, 소설 어, 죄와 어, 벌에 보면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 피피티도 한번 띄워주실까요? 만일 천길 만길 되는 깎아 세운 절벽 위에서라도 그것도 겨우 두 다리로 서 있을 정도로 좁은 공간에 서서 산다 하더라도, 그리고 그것이 영원한 암흑이고 영원한 고독이고 영원한 폭풍우에 휩싸여 있는 것이라 하더라도 그 좁은 공간에서 일평생을 천년이고 만년이고 산다 하더라도 지금 죽는 것보다 어떻게 해서라도 살고 싶다. 살 수 있다면, 살 수만 있다면 살고 싶어라. 그렇습니다. 인간은 영원한 삶을 고대하지만 이 땅에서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인간에게는 죽음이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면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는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인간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에서 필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요셉도 이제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서 부귀영화를 누렸지만 이 백십 세를 살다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들도 이 세상을 떠나야 하는 그런 날들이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죽음이 임하게 되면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쌓아 올린 것들을 하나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죽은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엇을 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쌓아 올린 수많은 업적과 부귀영화를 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선물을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살다 가야 하는 나그네 인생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보배로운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야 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보배로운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영원한 삶을 누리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도 이제 백십 세에 죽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죽음을 앞두고 형제들에게 유언을 하면서 자신은 죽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애굽에서 인도하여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그 맹세하신 땅에 이스라엘을 반드시 들이실 것이다라고 이렇게 을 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제 맹세시켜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이제 애굽에서 나갈 때 자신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 이 자신의 선조들이 묻혀 있는 이 가나안 땅에 자신의 유고를 묻어줄 것을 그렇게 마지막으로 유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아멘. 네, 요셉의 유언처럼 요셉은 죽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요셉의 유언처럼 하나님은 애굽에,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반드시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조들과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이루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요셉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굳게 그렇게 신뢰하고 그 언약이 반드시 후손들에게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유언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데, 요셉은 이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렇게 확신하고 어, 마지막으로 죽음 앞에서 어, 자신의 형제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살아갈 것을 그렇게 어, 마지막으로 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요셉의 유언한 내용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런 언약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떠한 언약을 주셨는지 한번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스라엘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여기서 이방은 애굽에서 객이 되어 이 사백 년, 사백 년 동안 이 파라오의 압제에 있다가 이스라엘이 큰 재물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오게 될 것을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아, 요셉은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어, 마지막으로 그 죽음의 순간에 그의 형제들에게 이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라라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사야서 사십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어떠한 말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주실 때는 바벨론이 세상의 맹주가 되어서 세상을 지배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이 바벨론에 멸망되어서 모든 성읍과 성전이 불에 태워진 아주 비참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서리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풀과 꽃은 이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든다라는 말은 바벨론이 누리고 있는 그 기세와 위용도 잠시 피웠다 지는 꽃처럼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 바벨론의 그 기세와 위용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영원히 변하지 않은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라는 그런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며 소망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칠십 년이 차면 이스라엘이 이 바벨론에서 나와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처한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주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바벨론이 세상의 맹주가 되어 있는 이상 이스라엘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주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은 칠십 년 후에 이스라엘이 반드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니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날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 약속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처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바벨론은 잠시 동안 세상의 맹주가 되어서 그 이세를 떨치고 살았지만 바벨론은 풀과 같이 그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칠십 년 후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지금 자신의 형제들에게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죽어서 사라져 없어질 것이지만 하나님이 그의 선조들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마지막 요셉의 유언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친히 돌보시고 애굽에서 인도하여 약속의 땅으로 들이실 것이니 자신이 죽는다고 해서 슬퍼하지 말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라는 요셉의 마지막 유언인 것이었습니다. 요셉의 유언은 사백오십 년 후에 일어난 일인데, 아, 요셉이 이제 유언한 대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대로 이제 성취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에 이제 출애굽기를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아, 출애굽기를 우리가 묵상해 보면 요셉이 이제 자신의 형제들에게 유언한 내용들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 가운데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또 어떻게 하십니까? 이스라엘과 동행하시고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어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입성하게 입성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든 장애물들을 헤쳐주시고 수많은 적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모든 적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물리치게 하셔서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요셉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안전하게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이 믿음으로 자신이 살아생전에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그렇게 굳게 믿고 그렇게 형제들 앞에서 믿음으로 그렇게 유언을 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제 이스라엘을 출애굽할 때 자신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서 그의 선조들이 묻혀 있는 땅에 묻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 요셉이 유언한 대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갈 때 어떻게 합니까? 애굽에 묻혀 있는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서 그의 선조들이 묻혀 있는 가나안 땅에 요셉의 유고를 묻혀두는, 묻어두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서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멘. 네, 요셉은 애굽에서 장사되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먼 훗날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요셉은 마지막으로 그 형제들 앞에 죽으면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유골은 애굽에 묻힐 것이지만 너희들이 사백 년 후에 애굽에서 나갈 때 자신의 유골을 가지고 나가달라고 이렇게 요셉이 그의 자손들에게 요청을 했는데, 요셉의 말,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지내다가 애굽, 출애굽하게 되는데 요셉의 유골을 가지고 나가서 자신의 선조들이 묻혀있는 가나안 땅에 묻어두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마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믿고 먼 훗날에 이루어질 것을 그렇게 믿고 그렇게 자신의 후손들에게 자신의 유골을 가지고 나가라라고 그렇게 유언을 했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 보면 믿음의 선진들도 이제 그렇게 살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믿음의 선진들도 믿음을 따라 죽었는데 이들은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나 그것을 멀리서 보고 기뻐하면서 그렇게 나그네 생활을 이 땅에서 보냈다라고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선진들도 자신이 살아생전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마치 이루어질 것을 그렇게 신뢰하면서 멀리서 바라보면서 기뻐하면서 자신이 이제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을 마치고 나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설 것이라는 그것을 멀리서 보고 기뻐하면서 그렇게 나그네 생활을 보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셉은 장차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죽음 이후에도 자신의 선조들이 묻혀있는 땅에 묻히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지금 우리 앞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미래에 언젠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요셉처럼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날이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들을, 그 약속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그 마지막 날에 여러분에게 영광의 면류관으로, 의의 면류관으로, 생명의 면류관으로 씌워주시는 그런 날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잃어버렸던 힘과 용기도 다시 솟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 우리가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어, 상황들을 많이 만나지만, 때로는 고난도 만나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우리가 만나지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믿음의 선진들, 선진들처럼 장차 이루어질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멀리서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기뻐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져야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렇게 이 땅의 복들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라면, 땅의 것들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라면 우리들은 늘 실망하고 낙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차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서 하나님이 주신 그 엄청난 영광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요셉처럼 살아갈 때 우리들은 이 땅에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그렇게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죽어서라도 자신의 조상들이 묻혀있는 가나안 땅에 묻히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땅의 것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항상 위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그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그곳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날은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계시는 분들 뭐 오래 살면 오십 년, 사십 년, 삼십 년, 이십 년 후에 우리 모두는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는 날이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지고 요셉이 죽어서라도 애굽이 아닌 그 가나안 땅에 묻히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했던 것처럼 우리는 육신을 벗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잠시 잠깐 나그네 인생을 살다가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천국에 가야 하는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은 항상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곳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지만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지 않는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만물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들을 붙들고 이 세상에서 나그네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안개와 같은 자들입니다. 안개와 같이 잠시 있다 사라질 그런 자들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이 땅에 소망을 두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마지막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곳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넘어뜨리고 우리들을 흔들려 하는 그런 상황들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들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않은 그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굳게 서, 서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나는 살 수 있다, 나는 희망이 있다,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도 이, 이 자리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겠어, 그런 생각을 다 버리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육신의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그 세미한 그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